안녕하세요. 사 차 산업과 소셜 벤처 창업에 대해서 강의하게 될 김성민 교수 인사드립니다. 본 과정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와 사회적 경제의 이해를 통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사회 변화를 추구하고 한 분야 또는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소셜 임팩트 비즈니스와 사회적 경제의 네 가지 축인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의 특징과 설립 방법에 대해 학습할 예정입니다. 기업은 지속 성장 가능성을 보장받기 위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하며 공공 분야 및 영리 기업에서 해결하지 못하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가 필요합니다. 이에 본 교육과정의 학습 목표는 사회적 경제를 주도해 나갈 소셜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데 있습니다. 이는 어느 한 분야에 치우치지 않은 유연함을 바탕으로 사회 변화와 구조에 대한 유기적인 관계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본 교육과정은 씨에스알, 기업의 사회적 책임, 씨에스브이, 공유가치 창조, 에스아이, social impact, 에스이, 사회적 경제를 유기적으로 통합할 수 있는 진정한 소셜 비즈니스 전문가를 양성하는 과정입니다. 한 학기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 과정의 첫 번째 시간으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인 씨에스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씨에스알의 정의입니다. 씨에스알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기업 활동에 의해 영향을 받거나 영향을 주는 직간접적 이해자들에 대해 발생 가능한 제반 이슈들에 대한 법적, 경제적, 윤리적 책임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기업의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를 포착하여 중장기적인 기업 가치를 제고할 수 있도록 추진하는 일련의 이해관계자 기반 경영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해관계자들에 대한 법적, 경제적, 윤리적 책임을 감당하는 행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해관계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면 기업의 영업활동, 즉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관계되는 모든 이해관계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해관계자들 구분해서 설명드리자면 첫째, 기업 내부에서 실제 일을 하고 있는 근로자, 직원. 둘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하고 사용하는 고객. 셋째, 원부자재를 제공하는 협력사. 끝으로 기업이 유치하고 있는 지역사회와 환경 등으로 크게 구분되며 이는 기업이 영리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모든 조직과 환경을 이해관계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씨에스알 단계별 다양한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익 창출 및 이해관계자들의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 규제를 순응한 것 이상으로 기업이 노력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익 창출과 이해관계자들 중심의 수동적 씨에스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과 사회의 공생관계를 성숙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 기업이 취하는 행동으로 사회를 포함시켰습니다. 세 번째, 직원, 가족, 지역, 사회 및 사회 전체와 협력해 지속가능한 발전을 기여하고 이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기업의 의지라고 씨에스알을 정의하였습니다. 이는 내부 근로자와 가족, 외부 지역사회까지 확장한 개념입니다. 마지막 단계 씨에스알 정의는 기업 스스로가 자신의 사업을 수행할 때 또는 이해관계자와 상호관계에서 자발적으로 사회적 또는 환경적인 요소를 함께 고려하는 것으로 환경적인 요소까지 포함시켰습니다. 이와 같이 씨에스알의 정의는 단계별로 이해관계자를 확장시키면서 발전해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익 창출과 이해관계자에서 두 번째로 사회를 포함하였고, 다음으로 내부 근로자와 가족, 지역사회로 확장했으며 마지막으로 환경적인 요소까지 포함시켜 씨에스알은 이해관계자들의 개념을 내부와 외부를 넘어 환경까지 확장시키면서 씨에스알 개념이 단계별로 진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씨에스알의 정의는 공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통일된 정의가 없고 단체와 학자마다 다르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이는 각각의 문화가 다르고 국가의 산업발전 정도에 따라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어디까지 포함하고 우선하는지에 따라 다르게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씨에스알 정의를 종합해보면 기업의 이익을 창출하는데 기존 책임감을 갖고 있던 범위를 넘어 내부와 외부 이해관계자들 포함한 사회와 환경에 대한 책임을 갖고 그것을 실천하는 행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씨에스알 추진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씨에스알은 윤리적 혹은 도덕적 책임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뿐 법적인 책임과 이행강제력은 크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씨에스알을 윤리적 책임인 동시에 소비자, 노동자, 국가사회복지, 환경과 공해방지, 지역사회 등 다양한 이익을 충족하도록 하는 책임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업을 평가하는 글로벌 기준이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압력 외에도 씨에스알을 기업의 전략적 수단으로 활용하는 기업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씨에스알은 기업을 평가하는 새로운 글로벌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 국제표준화기구가 제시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은 사회적 책임에 대한 표준 가이드라인이며 많은 전문가들은 이것이 국제적인 규약으로 발전하여 해외 무역에 있어서 비관세 무역장벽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씨에스알에 대한 국제적인 규약과 각종 사회적 책임 경영 가이드라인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환경, 인권, 노동 등에 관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포괄하는 규정으로 기업, 정부, 엔지오에 대해 지배구조 개선, 인권 시장, 노동 관행 개선, 환경보호와 공정거래 등을 통해 소속사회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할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의 칠 대 기본 원칙은 책임성, 투명성, 윤리적 행동, 이해관계자들의 이익 존중, 법규 준수, 국제행동규범 존중, 인권 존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주제는 조직의 거버넌스, 인권, 노동 관행, 환경, 공정운행 관행, 소비자 이슈, 지역사회의 참여 발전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가이드라인에서 방금 말씀드린 핵심 주제가 기업과 조직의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미치고 리스크 있는 분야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만약 핵심 분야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 민사와 형사소송, 브랜드 인지도를 훼손시킬 수 있는 소비자의 민원 증가, 언론의 감시와 인적자원이나 인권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경우 불필요한 사회비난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공정거래 관행을 따르지 않을 경우 기업은 금전적인 손해와 이미지 훼손을 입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문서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이행할 때 어떠한 행동을 해야 하고 어떠한 의식을 반영해야 하는지에 대해 기업을 포함한 모든 조직에 명확한 지침을 제공하기 위해서 개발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지침을 준수함으로써 기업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기존 법률이나 규제를 준수하고 향후 법률이나 규제를 파악하는 체계적인 접근법을 통해 법률 및 규제 요건에 대한 준수 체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규제, 규범 및 표준에 의거하여 이행하고 있음을 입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기업의 비투씨 판매 개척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정부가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준수 여부를 중요한 자격 기준으로 간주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 입찰 시 경쟁업체 대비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주요 인력, 고객, 클라이언트, 사용자를 유지하고 새롭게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습니다.
직원의 사기, 헌신, 생산성을 확보할 수 있고 투자자, 엔지오, 정부에서 기업을 바라보는 관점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지속가능성 관련 위험에 대한 경영진의 인식이 제고되고 기업의 비즈니스 관행에 씨에스알을 반영하고 인식 제고, 지식 향상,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원의 효율적 사용, 비용의 감소에 관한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개선할 수 있고 경쟁사 벤치마킹을 통한 씨에스알 관행을 향상되며 브랜드 인지도 및 명성을 제고하고 소비자 만족도 향상으로 인한 선호도 증가 및 지역사회와 환경운동가들의 관계 개선, 공정거래 기업으로서 이미지 구축 등 다양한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지속가능 경영보고서는 영업실적 이외에 위험과 성과를 판단할 수 있는 자료로 활용되어 투자자의 투자 의사결정의 지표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것에 대한 측정 결과를 공개하는데, 이는 기업이 경영활동에 대한 경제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고 있다는 것을 알리는 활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통상 경제간섭 기여 성과, 비즈니스 사회 성과, 사회공헌 사회성과 등으로 구분되어 측정합니다. 경제간섭 기여 성과는 기업을 통해 국내 경제에 간접적으로 기여한 성과를 말하며 제품의 개발 및 생산, 판매를 통해 발생하는 가치를 비즈니스 사회성과라고 하고 지역사회 공동체에 대한 사회공헌 활동을 사회공헌 사회성과로 분류합니다. 또한 유엔은 글로벌 콤팩트를 제정하여 기업들의 인권, 노동, 환경, 반부패 영역 등에서 열 개의 원칙을 준수하고 실천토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공적 책임과 투명성 강화를 촉구하고 있고 또한 사회적 책임 투자 원칙을 제정하여 각국 정부 및 금융기관의 연기금 운용 시 씨에스알 활동에 충실한 기업을 선별하여 투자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유엔 글로벌 컴팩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엔과 기업 간 협력을 통해 유엔이 추진하고 있는 지속균형 발전에 기업들의 동참을 장려하고 국제사회와 국제환경을 개선하고자 발의한 유엔 산하 전문기구입니다. 글로벌 컴팩트는 기업 활동에 있어서 친인권, 친환경, 노동차별 반대, 반부패 등의 십 대 원칙을 준수하는 것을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엔 글로벌 컴팩트 십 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인권 원칙으로 기업은 국제적으로 선언된 인권보호를 지지하고 존중해야 한다. 기업은 인권 침해에 연루되지 않도록 적극 노력한다. 두 번째 노동규칙은 기업은 결사의 자유와 단체 교섭권의 실질적으로 인정을 지지하고 모든 형태의 강제노동을 배제하며 아동노동을 효율적으로 철폐하고 고용 및 업무의 차별을 철폐한다입니다.
세 번째, 환경입니다. 기업은 환경 문제에 대한 예방적 접근을 지지하고 환경적 책임을 증진하는 조치를 수행하며 친환경적 기술의 개발과 확산을 촉진한다입니다. 네 번째, 반부패로는 기업은 부당취득 및 뇌물 등을 포함한 모든 형태의 부패를 반대한다입니다. 또한 오이시디는 다국적 기업에 대한 오이시디 가이드라인을 제정하여 환경, 고용, 반부패, 소비자 권익, 정보공개 등에 대한 기업 행동 원칙을 제시하고 동원칙의 준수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제거래 시 외국 공무원의 뇌물방지 협약, 기업 지배구조에 관한 원칙을 제정하고 기업 활동 관련 규범을 지속적으로 제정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 표준 제정, 유엔 글로벌 컴팩트 십 대 원칙, 오이시디 등 씨에스알에 대한 구체적인 행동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기업에 있어서 선택이 아닌 필수로 자리 잡고 있고 씨에스알을 전략적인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다양한 사회활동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인식된 기업의 평판은 소비자들의 구매 의사 결정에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즉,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소비자의 기업과 브랜드에 대한 구매 의도와 구매 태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기업이 윤리적이고 정직하며 환경 친화적인지 혹은 소비자의 요구에 잘 반응하는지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이 씨에스알을 잘 이용하는 기업에게는 강력한 경쟁력이 되는 반면 상업적인 이익을 추구하여 이를 무시하는 기업에게는 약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기업과 사회단체들은 기업의 이익금, 금융자산, 보유 인력, 시설 및 장비 등을 활용하여 공익적인 목적의 사업을 지원 또는 후원하여 이를 통해 기업의 이미지를 제고하고 고객 충성도 향상의 효과를 얻는 공익 연계 마케팅 활동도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 씨에스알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째, 중소기업은 일반적으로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지 않으며 경영자가 여러 업무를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씨에스알을 수행하는 시간적 여유와 전문적인 지식이 부족하고 또한 경영자가 씨에스알에 대한 의지를 갖지 않는다면 추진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둘째, 중소기업은 대부분 자본금이 소액이며 낮은 부가가치를 가지며 이로 인해 수익성이 약해 자금이 부족합니다. 따라서 씨에스알 수행 예산 등 경제적 여건이 마련되기 곤란한 실정입니다. 셋째, 중소기업은 노동 집약적인 영향을 영유하는 경우가 많아 노동력의 안정성 유무가 기업 경영의 성패를 좌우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노사관계에 있어 씨에스알 활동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외국인 노동자들을 고용한 국내 중소기업의 산재사고나 외국에 진출해 있는 중소기업의 부당한 한국식 노무관리 방식은 씨에스알과 관련하여 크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중소기업은 일정한 지역에 유사한 업종이 집중하여 공단을 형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체 사회보다는 지역사회에 대한 씨에스알을 중시합니다. 때문에 지역사회의 환경보호, 고용 창출 및 경제발전, 교육 및 지역문화에 대한 공헌 등이 씨에스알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중소기업은 대기업이나 다국적 기업에 부품을 공급하거나 일부 공정을 아웃소싱하는 하청기업이 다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위 공급사슬 씨에스알의 영향력은 지대합니다. 씨에스알 추진 중소기업 오십육 퍼센트는 대기업 또는 다국적 기업과 거래하는 협력사로서 공급사슬 씨에스알에 해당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중소기업은 대기업과 달리 홍보할 만한 브랜드나 이미지가 없는 실정입니다. 즉, 대기업은 기업별로 독자적인 씨에스알을 수행하지만 중소기업은 기업 이미지를 높일 수 있는 이슈가 필요합니다. 씨에스알 관련 좋은 이슈에 대한 추진과 홍보를 통해 기업 이미지의 상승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중소기업 씨에스알 기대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씨에스알 관련 서적의 저자로 잘 알려진 밥 윌러드는 일반적인 기업이라면 지속가능 경영 전략을 통해 오 년 이상 삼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재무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사회적, 환경적으로 얻는 성과 또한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업은 씨에스알 경영을 통해 생산 비용을 줄이고 시장 점유율과 수익을 향상시킬 수 있고 환경적으로 부정적인 효과를 최소화하면서 긍정적인 사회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즉, 중소기업 씨에스알을 통해 기업의 내부 역량, 외부 경쟁력, 이해관계자들의 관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씨에스알의 정의, 씨에스알의 필요성, 기업의 전략적 수단, 중소기업 씨에스알의 특징과 기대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씨에스알 우수 사례에 대해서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